29번 시장에서의 선매행위의 역할은, 선매행위가 뭐야? 미리 찜하는 거야. 가을에 배추 나기 전에 뭐 하는 거야? 미리 봄에 미리 선점하는 거지. 내가 사겠다 이렇게. 이게 선매행위죠. 네, 지금 뭐야, 가뭄 들고 막 장마 들어가고 농사가 작황이 안 좋아. 그러면 배추값이 비싸지겠지. 근데 나는 그러기 전에 낮은 가격으로 배추를 구매했겠지. 그런 이점이 있는 거야. 예? 봄에 계약할 때는 날씨 고려 안 했을 거 아니야. 싸게, 더 싸게 살 수 있다 이 말이야. Preemption이라고 됐네. 선매행위로 적고 선매행위를 정의하고 있네. 선매행위는 의미한다 이 말은 전략이 고안된 것 때 예방하려고, 막으려고. prevent A from ing 그대로 돼 있죠. prevent A from ing. A가 경쟁자가 뭐 하는 것을, 일부 특정한 활동을 시작하는 것을 막도록 고안됐다 이 말에. 내가 선점하는 거야, 선점. 자, 배민이 먼저 배달 웹 선점했잖아. 지배율이 높잖아. 또 그 뭐지? OTT, 그 넷플릭스 먼저 선점했잖아. 예? 다른 기업들이 진입하기 힘들죠. 자, 요거 조건. 일부 경우에 가로하고 이런 선매 조치가, 선매 움직임이 emptive라고 나와있다. 형용사. 선매 조치가 단지 일지도 모르는데 뭐예요? 공포하는 거야. 발표하는 거라고. 일부 의도를. 어떤 의도야? that부터 끝에까지 꾸미죠. Discourage. Discourage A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 이거 여러 번 했죠. Encourage는 to부정사로 쓰이고 얘는 형태도 틀려. 경쟁자가 같은 행위를 하는 것을 단념시키는 의도를 표하고 있다 이 말이야. 예? 미리 선점하니까 진입 장벽이 높아지는 거야. 함부로 진입 못한다 이 말이야. 선매행위라는 이런 생각이 내포하고 있대. That 이하를. 자, 시기죠, 시기. 내가 남보다 먼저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지금. 자, 시기가 가끔 어쩐다. 매우 중요하다 이 말이야. 즉 결정과 행위는 어느 시점에서, 어느 한 시점에서의 의사결정과 이런 행위가 훨씬 어쩐다. 보상이, 더 많은 보상을 준다 이 말이야. 뭐 rewarding이야? 뭐 rewarding? 내가 남보다 먼저 하는 거. 배민하고 그 뭐야, 넷플릭스, 그 다음에 챗GPT. 챗GPT가 제일 먼저 했으니까 점유율이 제일 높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야. 다른 시점에 그것을 하는 것보다 더 많은 보상을 줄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이점이죠, 이점. 그 다음에 여기 선매 행위가 자, 수반할지도 모른대. Upweighting이야. 무게를 더 줘. 가중치를 높여.
광고에. 배민 처음에 광고 엄청 했잖아. 뭐에 대해서? 시기 동안. 자, 어떤 시기 동안이냐? before하고 during이 공통 목적어. When, when. When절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야. 새로운 진입자가 entrant 외워야지. 진입 장벽을 높은 거라 했어요. 그래서 entrant 진입자. 새로운 진입자가 진출하는 거. 어떤 한 시장에 진출하기 전에, 예? 전에 또는 진출해 있는 동안에 광고의 가중치를 높이는 걸 수반한다 이 말이야. 배민이 처음에 광고 엄청 때리잖아. 넷플도 걸고 선매할 때, 미리 선점할 때. 그래서 광고의 가중치를 높이는 걸 수반한다 이 말이야. Awaiting이야. 그 의도가 요 받아왔죠. 의도는 뭐 하는 것이다? 어렵게 하는 것이다. 가모, 그다음 목보, 포우주, 투알로, 투알이 여기 직목으로 돼 있다. 투알이 여기 있다, 직목. 근데 의주가 지금 요거지. 새로운 진입자의 광고가, 예? 인상을 만드는 거. 잠재적인 구매자에게 깊은 인상을 만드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든다 이 말. 우리 머릿속에는 파란색 배민밖에 없다 이 말. 여기 나오긴 했는데 배민이 먼저 선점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확산이네. 이거 proliferation 외워. 제품의 확산도 어쩐다. 또 다른 잠재적인 선점 전략이다 이 말. 제품은 그 뭐야, 그 초코파이, 바나나 초코파이도 만들고 뭐 다양하게 만들잖아. 그 외국에는 메로나 있잖아. 메로나가 메론맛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맛도 다 있대. 12가지. 이거죠. 제품의 확산이. 제품의 확산도 선점 전략이다 이 말이야. 예? 자, 일반적인 아이디어가 뭐 하는 거다? 출시하는 거다 이 말이야. Launch 출시하다, 개시하다 그런 뜻이야. 다양한 제품의 변형을 출시하는 거다 이 말이야. 다른 회사가 어째? 메로나랑 비슷한 다른 뭐 메로나만 받는 게 아니라 뭐 바나나 맛 뭐 다양한 맛 만들잖아. 그러면 다른 맛으로 진출을 못 하잖아. 선점행위라고 해. So that 위해서야. 거의 없게 하기 위해서. 시장 수요네. 어떤 시장 수요야? 수용하지 못하는 시장 수요가 거의 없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메로나가 외국에서는 진짜 여러 가지 맛으로 다 나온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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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거의 틀림없어. Arguably 이거 자주 나오죠. 만약 시장이 이미 벌써 가득 차 있다면 여러 제품으로, 예? 메로나가 다양한 맛으로 다 나와 있잖아.
Variant 제품의 변형으로 가득 차 있으면 더 어렵다 이 말이야. Pose to 아래다. 경쟁자가 점유되지 않는 tap 두드리다야. 두드리다. 그럼 두드리지 않는, 즉 점유되지 않는 주머니네. 시장 수요에 점유되지 않는 부분을 찾기가 더 어렵다 이 말. 자, 제품이 다양하지 않으면 어때? 다른 제품으로 출시를 할 수가 있는데 다 만들어 버리니까 진출, 진입 장벽이 높다 이 말이야. 진입 장벽 entrant barrier다. 아까 entrant 했잖아. Barrier 해갖고 진입 장벽 이거 낼 수 있어? 어, barrier는 알지? 어. 외우시고.